연립방정식이 정수인 근에 대해서요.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와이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했다. 그러면 음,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제트 마이너스 사제트의 제곱은 일. 얘는 뭐 어떻게 인수분해하니? Y를 중심으로 묶어줄까요? Y를 중심으로 묶어준다. 원래 한 문자 정리라는 걸 해야 되잖아. 이렇게 무지수가 여러 개 있을 때는. 그래서 차수가 가장 낮은 걸로 해준다고 아까 얘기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제트 이렇게 되고요. 나머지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제트의 제곱은 일이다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와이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이제트 되고 얘 인수분해가 되네요. 플러스 x 플러스 이제트 x 마이너스 이제트는 일이다. 얘로 다시 묶어서 x 마이너스 이제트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제트 마이너스 이와이가 일이다. 근데 정수인 건 엑스와이제트니까요. 얘가 정수인 거는 일, 일 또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끝. 이 정도밖에 없다. 그러므로 요렇게 풀고 요렇게 풀고 해서 x 마이너스 이제트는 일, 그 다음에 x 또는 or 이 아니라 and구나. 여기서는 x 플러스 이제트 마이너스 이와이는 일 이렇게 풀면 되겠죠. 그 다음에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육이라며. 그래서 얘 세 개 연립하면 풀 수 있지 않을까요? 그지? 네, 그러면 x 대신에 x는 일, 일 플러스 이제트를 대입한다. 대입한다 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여기서는 음, 사제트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이니까 이제트는 y 이런 식이 나온다. 그죠? 다시 이것도 여기다 대입을 하겠어요. Y 대신에 z, x 대신에 일 대입해 일 플러스 이제트 플러스 이제트 플러스 z는 육 이렇게 나오죠. 얘는 몇이니? 오제트는 오다. 그래서 z는 일 이렇게 나온다. z는 일이면 y는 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x는 삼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x는 삼, y는 이니까 사, 그 다음에 플러스 삼, 일 구하시오 라는 거죠. 그래서 십 나오네요.